베이비랑 같이 먹어. 하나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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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? 뭐? 그게 뭐야? 베이비 거지? 과자? 베이비도 하나씩. 하나씩, 레이몬드. 으이, 맛있는데, 그지? 오드리도 하나씩. 에이, 오드리! 하나씩. <laughs> 그게 뭐야? 베이비가 그래? 레이몬드가 그래? 응. 이렇게 레이몬드가? 네 여기 손에 하나 있잖아. 이거 먹어야지. 응.
빠. 빠.
응? 닦아? 응, 하나씩. 레이몬드는 양손에 쥐고 먹어? 이거 먹고, 이거 먹고. 그지? <laughs> 어디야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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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<laughs> 다 먹었어?